옛날에 점수 우리가 받고 했나?
너도 몇 점수가 신경 쓸 거야?
아, 무슨 소리예요. 25대 25 해야지 이제.
받을 거야 지금?
구력이 몇 프로인데 지금.
네.
아, 나 치윤이랑 들어갔구나.
그럼 뭔 소리야? 지금 한 번 넘어가면 안 되는데.
난 치훈이랑 같이 받아도 될 것 같아서 앉아 있었는데
뭐 연습이 연습.
나 낙하고 쳤어.
순서를 지키는 게 좋겠다고.
아, 그냥 해. 뭐 대회에서 연습이 어딨어? 원래 대회는 안타도 안 치고 들어가는 거예요.
양쪽.
아, 니야.
아!
그게 뭔데? 어, 그거 있구나. 만원?
아, 힘들어.
시합 뛸 때 이렇게 나와야 된다고, 이렇게까지. 상대방이 아웃인지 알고 안 받는다고.
그러다가 이렇게 그러다가 이렇게 주면 그렇게
<laughs> 상대방이 아웃인지 알고 안 받는다고. 지금 힘이야.
그럼 우리는 진짜 아웃이에요, 그 정도면.
드라이브. 라켓 들고.
아! 이제 앞골이 되네 이제.
들고. 그 왼손은 뭐 할 거냐고. 칠 때는 내려야지. 들고. 그냥 라켓 들고 있어야지, 라켓을.
가져와.
항상 얼굴 앞으로 드라이브 칠 때는 얼굴 앞으로 들고 있어야 돼. 라켓 어딨어? 지금 라켓이 네 눈앞에 보여야 된다고.
아이.
들고. 힘 빼고 있다가, 힘 빼고 있다가.
몸쪽으로 나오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들고, 빼고, 고. 힘 빼고, 고. 땅.
흘리면 안 되는 거야.
들고, 쳐주고, 땅.
그래, 맞아. 띄우지 마.
쳐주고, 쳐주고, 고. 쳐야지.
들어와!
공이 날라면 공을 쳐야 된다고.
그냥 가 그럼. 왜 안 가?
믿으세요. 믿으세요. 네, 형제님 믿으세요. 자매님 믿으세요.
드라이브. 땅.
아, 이거 코스!
들고,
코스야, 코스!
언니가 잡아줘야 돼.
하나, 둘,
라켓이라도 주고.
아, 이거 또 잡기 힘들어.
들고, 하나, 둘, 땅.
기령 오빠가 잡아야 돼.
들고, 하나, 둘,
할까?
그리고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또 치고 앞에 푸시해. 앞에 푸시. 위에서 이렇게 푸시해봐. 푸시.
클리어 일단.
바로 와서 바로 라켓 들어. 직선으로 와. 여기는 엄지 받치고 위로, 방 위로 위에서 오른발에 맞춰야지. 움직이다가 오른발 방. 몸이 팍 오면 안 돼. 하고 천천히 방 준비. 그리고 천천히 방 라켓 들어야지. 그리고 엄지로 방 앞으로 앞으로 와가지고 치는 게 아니고 미리 준비를 해. 방 미리 준비를 하고 가운데 있다가 바로 하나 둘 방 준비 하고 하나 둘 방 준비 하고 하나 둘 방 준비 라켓 들고 하고 하나 둘 방 준비 하고 하나 둘 미리 준비를 하고 와서 공을 쳐야 된다. 와가지고 탁 치는 게 아니야.
아, 오빠 진짜 박수 보세요.
뒤에 때리고요. 푸시 때리고 푸시인데 다 오른쪽으로 푸시는 길게 줄게. 길게 또 들어오면서 앞으로 더 앞으로 오른발이 앞으로 때리고 방 직선 또
나이스! 아,
하나 둘 때리고 들어오면서 방 때리고 들어오면서 직선 후 길게 그리고 중간보다 멀리 후 앞에다가 두고 방 두고 하나 둘 방 앞에다 두고 후 두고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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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두고 하나 둘 또 준비 두고 하나 둘 방 다시 두고 하나 둘 방. 오, 또 쳤어. 새거 아니야, 새거? 새거야, 새거.
진짜? 아니, 학교 거네.
언제 갈았어요?
그지?
학교에서 갈았네.
학교 거야, 학교 거.
야, 뭐야 이거? 백으로 해야 돼. 뭐야 이거?
뭐라고?
저는 그럼 8구를 친 거 맞지?
너는 아직 백이야.
네.
<laughs>
아니, 달리시길래.
양쪽 뒤에 둘 테니까 때려봐. 앞에다 두고.
8구.
더 위에서 앞에다가 두고 그냥 공보다 나가야지. 너무 높아.
바로 쳐야지 여기는.
그리고 높아.
빠지면 안 되지.
아웃이잖아. 그 밑으로 조금 더 앞에다도 앞에. 그리고 앞에다도 스윙은 끝까지. 방 스윙은 끝까지. 앞으로. 방 다시 앞으로. 두.
논스톱 아니야?
그리고 앞으로. 방 앞으로. 두. 체중을 앞으로. 방 맞는 순간에
논스톱 왜 이렇게 낮아?
자꾸 짧아요.
두. 맞는 순간 가면서 치지 말고 앞으로 숙이면서 두.
많이 짧아, 많이. 아웃사이드 숙인다는 생각하고 오빠는 중간에서 치잖아.
스윙을 조금 더 빨리 해야 돼. 그리고 위에서 위에서 밑으로 낮게 잡고 방 힘 빼고 있다가
거의 쫙 쳐야 돼. 끝까지 가려면.
네.
하나 둘 두. 더 길게 와야지. 하나 둘 방. 하나 둘 두. 준비.
나이스.
하나 둘 방. 또 앞으로. 방. 직선이 때렸는데 공이 낮게 오면 카트. 조금 뛰면 대각으로 때리세요. 하나 둘 방. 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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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트. 한 방에 들어와서 카트. 대각으로. 이렇게 뜨면 대각으로 더 두루 들어와서 때려야지. 상대방이 움찔해서 그러지. 이렇게 들어오면 상대방이 붙는다고. 똑같이 때리듯이 방. 그리고 직선으로 가운데 가지 말고 방 떴다. 그리고 더 빨리 들어와서 대각으로 때려야 된다고. 방 뛰면 또 가운데 가운데. 그리고 바깥도 가운데 왜 자꾸 일로 왜 들어가? 직선으로 떴다. 그리고 떴다. 대각으로
어, 그렇지.
하고 준비 하고 카트. 자 카트. 낮게 가면 방 낮게 가면 카트 팔자 뛰면 대각으로 때리고 방 직선으로 가니까 자꾸 들어갔다 나가니까 못 때리지. 두 때리고.
아, 이게 뭐야? 안녕하세요. 제가 진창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
때렸는데 공이 왔다. 때리고 나서 공이 오면 공이 낮게 왔다. 커트. 때렸는데 공이 왔다. 그러면 무조건 직선을 보고 들어올 거잖아요. 그러면 때리는 거는 이렇게 대각으로 때리라고. 완전히 아니면 때린 다음에 공이 오면 보면서 이렇게 대각으로 가면서 공을 때려주라고.
아, 난 안 보여줘서 못했네.
그리고 바로 방.
아,
또 직선.
아, 못 치겠다, 이거.
다시 커트. 때리고 들어오면서 짧다. 바로 탕. 뜨는지 안 뜨는지 봐야 돼요. 뜨는지 안 뜨는지 바로 탕. 그리고 다시 좀 시원시원하게 때리고 시원시원하게 탕. 다시 때리고 탕. 떴다. 그리고
나이스!
뜨면 탕. 때리고 후. 그렇죠. 완전히 가야지. 따라와야지. 따라와야지. 중심이 따라와서 후.
아, 중심이?
이렇게 들고 와야 된다고. 탕. 들고 이건 카트. 하나 둘 탕. 들고 후.
아, 안 돼! 타이밍이 안 맞아.
그러니까 때린 다음에 공을 보고 그 다음에 움직여서 공을 때려야지.
아.
다시
때리고.
때리고 멈췄다가 탕. 그리고 벗어 날라서 때리라고. 날라서
오케이.
하고 바로 탕.
준비 날라!
그렇지. 그렇게 때리라고. 멈췄다가 공을 봐야 되잖아. 낮게 오면 카트. 그리고 낮게 왔다 카트. 자꾸 때리려고 그래. 그리고 낮게 왔어. 오, 그렇지. 멈췄다가 탕. 그리고
아, 타임.
그러니까 때리고 때리려면 중간에 한 번은 쉬었다가 보고 보고 해야 돼. 바로 이렇게 연결을 해서는 풀로 못 때린다고. 이거는 밀고 들어가는 거고 때릴 때는 치고 멈췄다가 공이 오면 또 때려야 되고. 드라이브하고 나가서 때려. 그리고 하나 둘 탕. 낮게 좀 더 밑에 잡아. 그리고 하나 둘 탕. 또 준비. 그리고 그리고 다시. 그리고 하나 둘 탕. 또 준비. 그리고 하나 둘 탕. 다시 끝까지 앞에다 두고, 앞에다가 두고 공보다 빨리 나가야 돼. 들고 나가서 공이 항상 앞에 있어야 돼. 앞에. 그리고 앞에다 두고 면으로 툭 때려. 맞는 순간에만 툭 때려. 또 앞에다 둬야지. 앞에다가 오른손도 들고 하나 둘 탕. 더 면으로. 그리고 면으로 땅. 쓰고 하나, 둘, 셋. 면으로 위에서 밑으로, 위에서 밑으로 쓰고 위에서 밑으로 땅, 더 쓰고 스윙을 해야지. 스윙을 더 힘 빼고 와. 밑에다 다시 쓰고 하나, 둘, 다시 공을 보면서 들어가야지. 보면서 하나, 둘 하고 하나, 땅. 때릴 준비를 항상 하고 있어야 돼요. 상대방이 이렇게 줬어. 땅 보면서 쓰고 땅 드라이브 또 카트 카트 카트. 치면 또 대받아 쳐버리잖아. 카트. 왜 일로 왜 들어가냐고. 쓰고 땅 쓰고 다시요. 땅 들어오면서 툭 들고 들고 했다가 멈췄다가 땅 쓰고 그렇지. 하나, 둘, 땅 쓰고 카트. 드라이브는 카트. 드라이브는 카트. 그렇지. 그래야 또 올라오지. 땅 쓰고 들고 면으로 빵 쓰고 빵 쓰고 그렇지. 하나, 둘, 땅 다시 쓰고 하나, 둘, 땅 쓰고 카트 쓰고 카트 땅 짧게 최대한 쓰고 쓰고 우와 쓰고 그렇지. 준비. 완전 대각을 보고 땅 대각을 보고 또 그냥 날려야 돼. 또 짧았다 날려서 땅 그렇지. 다시요. 땅 쓰고 카트 하나, 둘 하고 카트 땅 하나, 둘, 땅 카트. 반대로 드라이브하고 때릴 때 어서 때리는 거 아니야. 앞에다 둬야 돼. 드라이브하고 들어왔다가 나가면서 앞에다 둬. 쓰고 더 하고 땅 앞에다 두고 위에서 밑으로 때려야 돼. 위에서 밑으로 땅 그냥 가볍게 위에서 밑으로 하나, 둘, 땅 나가서 점프스윙을 해야지. 하나, 둘, 땅 다시 들고 위로 들어 땅 또 힘만 들어가잖아. 힘만 들어가지 말고 그냥 가볍게 앞에다 두고 땅 스윙을 빠르게 스윙을 빠르게 스윙을 빠르게 땅 하고 스윙을 빠르게 탕 치고 치고 스윙을 빠르게 탕 깎이잖아. 면으로 잡아야지. 면으로, 면으로. 탕 낮게 면으로 잡아. 미리 드라이브는 들어와야지. 드라이브는 들어와야지. 더 중간까지 와서 치고 하나 둘 탕.
오케이.
또 준비. 점프싱 점프싱 치고 탕 치고 점프싱 치고 하고
아!
반대로 반대 때리고 낮게 가면 카트 때리고 직선으로 한번 때렸는데 공이 따서 또 직선대로 제가 봤잖아요. 대각으로 때리면 돼. 하나 둘 탕. 그냥 길게 보고 상대방한테 때려줄 때 때려주면 낮게 오면 카트. 카트 살짝. 카트는 무조건 살짝. 거기서 드라이브 치면 안 된다고. 카트. 그래야 또 공이 상대방이 올리지. 근데 자꾸 이걸 쳐버리니까 일로 오는 걸 대치기 당해 보이잖아.
대치기다.
앞에 가다 보면 이 사람이 또 올리면 내가 나갈 수가 있잖아. 실제. 여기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못 때릴 것 같으면 대줘야 된다고. 탕. 치고.
아, 이게 뭐죠?
아니야.
제가 친 거 맞아요?
탕. 치고 바로 탕. 직선으로 한번 때리고 대각. 치고 탕.
때리고. 이게 맞아요?
직선으로 때리라고.
아, 진짜 한 번 더 때리라고?
한 번 더 때리라고. 치고 오면 대각. 아우 치고 탕. 대각. 또
아, 이상해, 내 다리. 이거 어떡해.
그냥 멈췄다가 치라니까. 체중이 실으라니까. 점프 안 해도 된다니까. 라운드 아니에요. 라운드 아니야. 그냥 직선이라고 생각해. 직선이라고. 직선이라고 생각하고 때리고 대각 또 받을 수 있으니까 치고 낮게 들고 드라이브 드라이브 치고 드라이브 카트 하나 둘 탕 드라이브 탕 바로 그렇죠. 하다가 때렸다 떴다 떴다 치고 떴다 떴다 팍 들어와 버리면 안 된다고. 뜬다고. 뜨고 멈췄다가 탕 치고 딱 멈춰 있어야 돼. 치고 멈추고 탕 다시 치고 탕 다시 다시 치고
제로원인가요?
하나, 둘, 하고, 카트. 치고. 그래야 상대방이 뒤로 물리지. 들어오니까. 탕, 카트, 두. 낮게 가면 카트, 탕, 카트. 그렇지. 하나, 둘, 탕, 카트, 두. 하나, 둘, 탕, 카트. 순간적으로 또 이상하게 치잖아. 카트. 이 사람 치고 들어가면 반대로 빼야지. 탕. 반대로 빼야 된다. 내가 치고 들어가면 반대로 빼야 된다.
선생님, 저 제자리에서 한번 하면 안 될까요?
네. 들어가. 한 번씩만 나한테 때려. 앞에다 두고 때려. 앞에다 두고 때려. 공이 오면
선생님, 여기서 굵기 때문에.
앞에다 두라고. 앞에다가. 공이 오는 거를 옆에다 두지 말고 앞에다 둬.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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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지금 공이 여기서 맞아. 여기서 들어서 여기서 맞아야 돼. 여기서 이렇게 들어야 돼. 머리 위로. 옆에가 아니고. 탕. 그리고 또 더 위에서 때려. 왼손이 빼. 왼손이 빠져야지. 탕. 그리고 자꾸 옆으로 이렇게 치잖아. 어깨만 아프잖아. 왼손 빼고. 또, 탕. 그리고 다시 탕. 공이 붕붕 뜨잖아. 밑으로 때려야지. 밑으로, 밑으로. 위에서. 그렇지. 이렇게 밑으로 때려야 된다고. 밑으로. 힘 빼. 어깨 힘 뺄 때 힘 그냥 가볍게 빼. 너무 이렇게 팍 제치지 말고 들고 있다가 그렇지. 그냥 거기서 때려야 돼. 왼손 빼고. 탕. 왼손 빠져. 왼손 내려.
아니.
왼손 내려. 왼손 내리고. 왼손을 내리고.
아이고.
아, 왼손 내리고.
아따.
어깨 힘 빼. 그냥 들어. 머리 위로 들으라고. 머리 위로. 머리 위로 더 들어. 더, 더, 더. 머리 위로 더 들으라고. 라켓을 위로 들어야 될 거 아니야. 자꾸 빼기만 하잖아.
아,
또 타점이 내려가지. 들고 있으라고 더. 바꾸자.
맞네. 다 왔다.
다시. 준비. 하나, 둘, 탕. 직선으로, 직선으로. 탕. 그대로 탕. 그렇지. 치고, 탕. 고. 너무 아까. 하나, 둘, 탕. 탕. 그렇지. 들어와, 더 길게. 내가 지금 치고 들어가잖아요. 치고. 치고 들어가면 바로 틀어야 돼.
쫄았잖아, 쫄았잖아, 쫄았잖아.
그렇지.
들어가려고 했는데 쫄았잖아.
탕. 치고, 오씨. 하나, 둘, 탕. 치고, 다시. 하나, 둘, 탕. 치고. 준비. 치고, 다시, 탕. 하나, 둘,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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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그렇지. 탕. 하나, 둘, 탕. 때리고, 탕. 때리고. 하나, 둘, 탕. 아이고, 이씨. 하나, 둘, 탕. 면으로, 면으로. 더 가볍게, 탕. 가볍게, 툭, 들고, 세워서, 치고, 여기, 툭. 다시요. 때리고, 탕. 다시, 툭. 드라이브, 카트. 탕. 드라이브, 툭.
안 돼.
하나, 둘, 탕. 치고, 준비. 치고, 때리고, 탕. 확 들어오지 말고 멈춰 있어야지. 치고,
자꾸 많이 들어오지.
탕. 치고, 준비. 하나, 둘, 탕. 오씨. 때리고 드라이브 푸시까지 해봐요. 푸시만 대각. 탕. 다시 치고, 푸시까지 툭. 그대로 들고, 직선. 치고, 드라이브, 탕. 다시, 툭, 준비. 때리고, 드라이브, 탕. 드라이브 하고, 때리고, 탕. 아니면 세 개 다 때려, 세 개 다. 세 개 다. 때리고, 짧은 거, 때리고, 푸시, 툭. 다시 또 가서, 짧은 거 때리고, 탕. 다시, 툭. 다시 때리고, 툭. 확 들어오면 안 된다고. 때리고, 다시, 뒤에 먼저. 때리고, 때리고, 앞에 들어가야지. 다시. 때리고, 탕. 다시, 때리고, 길게. 때리고, 하나, 둘, 때리고, 다시, 때리고, 다시, 탕.
마지막이죠?
아.
다 뛰어, 다.
아, 이거 아웃이었는데.
다 뛰어.
나 아쉬웠어.
가운데 서서 다 뛰라고. 앞에는 헤어핀. 그리고 앞에는 헤어핀. 그리고 하나, 둘, 삼.
아니야, 내가
그냥 가볍게 때려.
오빠 여기 안
그리고 뛰어.
8이야. 6, 8이었어.
3. 또 뛰어. 다. 라켓 들지 마. 라켓 어딨어? 라켓 어딨어? 그냥 혼자 막 뛸 거야. 그리고 하나, 둘, 삼. 또 준비. 그리고 여기 또 준비. 그리고 여기 또 준비. 그리고 준비. 하나, 둘, 삼. 여기. 라켓 좀 들어. 라켓 좀 들어. 머리 위로, 머리 나갈 때 머리 위로 들어봐. 머리 위로.
나
자, 머리 위로 들어봐. 그리고 이쪽 쳐. 아직 안 끝났다. 아직 안 끝났어. 안 끝났어. 그리고 당 뛰어. 그리고 여기 뛰어. 그리고 여기 뛰어. 그리고 여기 또 뛰어.
아, 제발.
그리고 뛰어. 4개, 4개, 4개. 그리고 여기 또 뛰어. 그리고 여기 앞에. 그리고 나가서 뛰어.
와우. 어우, 씨, 놀래라.
사이드, 드라이브, 이게 여기는 오른쪽, 여기는 백으로. 여기는 하나, 둘, 삼, 백으로. 빨리 준비. 드라이브. 이렇게 그리고 최대한 짧게. 다시 또 나가서 다시 또 하나, 둘, 백으로. 이렇게 그리고 백으로. 하나, 둘, 그리고 다시 또 하나, 둘, 삼, 이렇게 또 백으로, 나가서 준비. 또 이렇게 내리고 하나, 둘, 삼, 오면서 또 백으로 들어와서 그리고 드라이브 하나, 둘, 그리고 준비, 준비, 이렇게 그리고 끝까지 들어와서 그리고 여기 그리고 백으로 오른쪽 왼쪽 5개 그리고 하나, 둘, 그리고 백으로 드라이브 그리고 준비 하나, 둘. 수고하셨습니다.
이따 봐요, 이따 저기 뭐냐, 한국시? 상민이랑 받으면 되겠네.
나이스.
그래도 하민이 수도 있고.
놀래라. 갑자기 사라졌어 누나가.